얼마라고요? 평균의 제곱.
평균의
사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하니까 얼마야?
제곱분의
<clears throat> 됐습니까?
네.
그럼 얘 팔분의 사, 팔분의 사면 십육분의 얼마야? 팔분의 사면 십육, 십육분의 얼마니?
팔, 팔,
십육분의 팔에서 십육분의 일 빼니까 십육분의 얼마예요?
칠,
칠. 이게 분산이에요. 됐습니까? 그래놓고 문제에서 뭘 구하래? x제곱이 얼마일 때?
일,
x제곱이 일일 때의 확률입니다. 됐어요?
네.
얘들아, x제곱이 일일 때의 확률이 뭐야?
마일 또는
x제곱이 일이 된다는 얘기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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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정식 풀어. x가 얼마인 거?
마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또는 얼마인 거? 일인 거잖아. 맞니? 그럼 x가 마이너스 일일 때의 확률이 얼마야?
네,
마이너스 일일 때의 확률이 팔분의 삼이잖아요. x가 일일 때의 확률이 얼마야? 일일 때의 확률이 팔분의 일이잖아. 맞아?
네,
그걸 뭐 하지? 더하면 되지. 또는이니까. 다시 얘를 가, 다시 쓰면 얘를 이렇게 쓴다고. P x가 얼마? 마이너스 일일 때의 확률 더하기 P x가 얼마? 일일 때의 확률 이렇게 쓴다고요. 되고 있니?
네,
그래서 답은 얼마야? 답은 얼마예요? 육? 팔분의 삼에다가 팔분의 일을 더하자는데 이 썩을 놈아. 이분의 일이 답이죠. 됐습니까?
네,
되고 있니 얘들아?
네.
자, 사백십일 번 한번 보자. 사백십일 번에서 뭐래요? 각 면에 영, 이, 사, 육, 이 하나씩 적혀있는 정사면체 주사위가 있어요. 두 번 던질 때 바닥에 놓인 면에 적힌 두 수의 평균을 확률 변수 x라고 얘기한대. 영, 이, 사, 육이에요. 뭐라고?
영이 더
뭐라고요? 그때 이 두 놈의 뭐야?
평균 이,
평균 얼마야? 두 번 다 영 나오면 평균 영이에요.
영,
평균 얼마입니까?
일, 이, 사, 일,
평균, 평균, 평균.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잖아. 맞아?
아,
<clears throat> 더해서 이로 나누면 돼요. 더해서 이로 나누면 얼마야?
이,
더해서 이로 나누면요.
사,
삼, 사, 오, 육이요.
오, 육,
됐습니까?
예,
그러면 나는 뭘 만들 수 있어? 이산 확률 분포표를 만들 수 있다고요. X로 가능한 놈이 누구야?
영이,
이 정사면체 주사위를 두 번 던졌을 때 밑바닥에 깔리는 그 두 개의 숫자만이 그놈의 평균을 확률 변수 X라고 얘기하지.
네,
대상. 맞습니까? 대상이 가능한 건 얼마? 영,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고요.
일, 이,
영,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가능한 거예요.
그때 확률은요, 전체 몇 개 나왔어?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중에 영 몇 개 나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세 개, 두 개,
일은요? 이는요? 삼은요? 사는요? 오는요? 육은요?
한 개,
그래서 전체 총합이 일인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됐어요? 일 되는 거 맞아?
네,
그럼 나는 이산 확률 분포 표를, 표를 완성했어. 표를. 맞아요? 되고 있어요?
예,
네.
표를 완성했을 때 구하고 싶은 건 뭘 구하래?
네,
x가 이 또는 사일 확률입니다. x가 이일 확률은 십육분의 삼, 사일 확률은 십육분의 삼. 둘이 더하시면 십육분의 육. 그래서 팔분의 삼. 이게 답이겠죠? 됐어요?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평균 구하래. 평균 어떻게 구해?
곱해야죠.
얘랑 얘랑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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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다 더하면 평균이라고. 맞니?
네.
분산 어떻게 구한다고?
제곱,
제곱하고 곱하고 제곱하고 곱하고 제곱하고 곱하고 제곱하고 곱하고 제곱하고 곱하고 제곱하고 곱하고 제곱하고 곱해서 다 더한 다음에 아까 구한 평균의 제곱을 빼주시면 분산 나온다고요.
평균,
알아먹고 있는 거야? 이해하고 있습니까?
네,
그래서 결국 핵심은 뭐라고? 물론 아까 내가 공식을 막 얘기했어, 맞니? 그럼 공식은 공식대로 외우되 표를 구하면 평균과 분산은 어 그렇게 구하면 돼.
네,
그런데 표가 안 나오거나 이상하게 막 미지수가 나오거나 혹은 어떤 개념적인 걸 물어볼 때는 그 공식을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공식은 외우고 있어야 돼. 알겠습니까? 그치만 대부분의 문제는 그냥 표 구해서 여기 안에서 평균과 분산 구하면 된다고요. 알아먹고 있는 거야.
예,
자, 어, 일단은 여기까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다음을 이어갈게요.
네,
잘했어.
바로
응. 영어 공부해.
셋.